그럼 지금부터 아시아를 대표하는 최고의 첨단 영상 전문 교육기관으로 우뚝 서게 될 카일쿠퍼 광주 아카데미 현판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지금부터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홍보 영상 관련 물량 계약 체결식과 카일 쿠퍼 아카데미 설명회 및 초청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엘에이에서 광주시와 프롤로그 필름스 간의 엘오씨, 즉 투자협약 체결 후 광주 기업들과 프롤로그 필름스 간의 공동으로 프로젝트를 추진해 왔습니다. 지난해 구월 광주 에스페어 기간 중 강운태 시장님과 카일 쿠퍼 대표와의 간담회에서 카일 쿠퍼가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관련 물량을 광주 지역 업체에 제공하겠다고 시장님께 약속해 이번에 이십오만 달러 규모의 물량 계약이 체결된 것입니다.
아주 그 조그만 행사 같지만 내일에 대한 꿈과 비전을 크게 키워가는 아주 소중한 아름다운 행사를 오늘 갖게 됐습니다. 합니다만 세계적인 명장, 명감독 카일 쿠퍼님을 모시고 우리 광주에서 아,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영상, 영화 분야, 특히 아티스트를 꿈꾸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아카데미 개설을 위한 최종 계약을 조금 전 맺었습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 금년도 이천십사 년도 브라질 월드컵을 그 홍보에 관련된 영상물을 카일 쿠퍼 감독께서 그걸 맡아서 현재 마무리 마지막 영상물을 만들어 가고 계시는데, 그 영상 작업의 일부를 감사하게도 고맙게도 우리 광주에 배려하셔서 우리 광주 업체가 브라질 월드컵의 영상물을 만드는 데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 일환으로 지난해 구월 우리 광주에서 개최됐던 에이스페어에 참여하셔서 그것이 하나의 씨앗이 돼서 오늘 소중한 그 열매를 맺게 됐습니다.